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선생님 아니고 단임선생님, 오늘부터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왜 담임 선생님입니까?
네, 학교에서는 담임 선생님이 계시죠. 담임 선생님이 뭐냐면 단기 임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선생님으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희 예전에 담임 선생님을 담탱이라고도 많이 불렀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럼 채널이 좀 유명해지면, 더 유명해지면 담탱이라 불러도 아, 상처 안 받으십니까?
네, 괜찮습니다. 네, 유명해지기만 하면 뭐 괜찮습니다.
지금도 다른 걸로 많이 유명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아, 뭐 다른 비즈니스도 하고 있고 또 다른 모임에서도 나름 알려져 있습니다.
단기 임대는 사람들이 들었을 때 잘 모르시는 분들 훨씬 더 많잖아요.
맞아요.
뭘 임대하는지, 뭐 자동차를 임대하는지, 어떤 물건을 임대하는지 가볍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단기 임대는 주택 단기 임대를 주로 얘기합니다. 주택 단기 임대 중에서도 주로 이제 오피스텔 원룸 이런 임대를 얘기하는데, 보통 임대 시장 하면은 월세나 전세잖아요. 보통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계약을 하는데, 이렇게 필요한 사람들에 의해서 단기적으로 일주일에서 최대 한 삼 개월 정도까지 진짜 짧은 기간 임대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최대는 몇 개월까지 하죠?
그게 정해져 있진 않은데 제가 사용하는 앱에서 그렇게 삼 개월 정도까지 계약이 가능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에어비앤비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인가요?
그렇죠. 에어비앤비는 말 그대로 숙박입니다. 단기 임대는 그야말로 임대업입니다. 두 개가 다르고, 숙박업은 허가를 받아야 되고 단기 임대는 허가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임대업입니다.
이곳에 머무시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 많이 주로 이용을 하세요?
아, 가장 많이 이용하는 수요는 보면은 이사나 인테리어 때문에 잠깐 집을 비워야 될 때 이런 수요가 많고요. 또는 뭐 직장을 구했는데 집을 못 구한 경우, 그 다음에 장기 출장이나 파견 나오는 경우, 이런 수요들이 되게 많습니다. 특별히 또 대형 병원 근처에서 통원 치료를 지방에서 올라와서 해야 될 때 이런 수요도 많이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이렇게 방을 잡고 통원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여기 위치가 어디죠?
여기는 지금 현재 가산 디지털 단지에 있습니다.
여기랑 가장 가까운 병원이, 좀 큰 병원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는 이제 고대 구로병원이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드물게는 여기서 차를 타면은 삼성 서울병원까지 삼십 분이면 가거든요. 삼성 서울병원에 계신 분들도 어, 통원 치료하시는 분들도 이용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근데 뭐라고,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게 제일 좋을까요?
네.
저도 선생님이라고 부르다가 이 밑에 댓글에 담탱이라고 부르고 사람들이 하게 되면 <laughs> 저도 그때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담탱이 아니고 단탱입니다.
다
<laughs>
선생님이 봤을 때 이 지금 채널을 저희가 이제 오픈을 했잖아요.
네.
이거를 보고 투숙하시거나 이 단기 임대를 오실 분을 어, 찾으시는 건가요? 아니면 단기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을 찾으시려고 하는 건가요?
둘 다입니다. 제가 이제 운영하는 게 현재는 다섯 개 정도 되는데 어, 필요에 의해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비는 기간 동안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가이드를 해주는 선생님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썸네일 각을 뭘로 할까요?
네?
유튜브를 보다가 눌러보고 싶잖아요.
그렇죠?
내가 이 영상을 딱 보고 싶을 때 클릭할 때 이 사진을 어떤 분들이 딱 봐야 좋을지 저는 그게 좀 고민이 돼서.
사실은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뭐라도 현금 흐름으로 부수입을 만들고 싶은 분들이 영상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오피스텔이잖아요.
그렇죠?
오피스텔을 갖고 계시는데 지금 임대가 안 나가신 분들이 봐도 좋으실까요?
그렇죠. 그런데 너무 외졌거나 이런 것들은 잘 안 돼요. 사실은 이 단기 임대의 수요도 그 직장인 수요가 많거나 대형 병원이 있거나 이런 그래도 도심지에 있는 수요가 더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그 오피스텔을 가지고 계신 분도 좋고, 안 그러면은 이제 오피스텔을 전대차로 임대해서 하시는 분들도 좋습니다.
서울 쪽 위주로 좀 많이 찾게 되나요?
아무래도 서울 쪽이 조금 지금은 숙소가 부족하다고 알려져 있고 그렇게 저도 생각합니다. 지방들도 사실은 동탄이나 경기도 분당이나 이런 쪽들은 직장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많은 수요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가산 쪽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선생님이 갖고 계신 오피스텔은 몇 개 정도를,
네. 저는 일단 다섯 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컨설팅해서 오픈하는 곳들은 성수, 건대, 분당 다양한 곳에 있습니다.
어떤 가구 시설물이 있는지 또 모르시잖아요.
네네.
주로 어떤 거를 위주로 좀 많이 해놓으셨습니까?
기본적으로는 침대가 있어야 되겠죠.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침대가 좀 있으면 좋겠고, 아, 에이스 구해보겠습니다.
에이스 침대입니까?
<laughs> 에이스 비싸.
예.
그리고 이제 소파베드를 저는 주로 선호하는데, 이거는 손님들이 더 오셨을 때 아, 침대로 변신할 수 있는 소파베드를 저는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뭐 티비, 기본적으로 티비장 이 정도는 갖춰줘야 그래도 생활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호텔이라기보다는 집 형태로 편하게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되게 중요한 건 이제 호텔이나 이런 데는 조리라든가 이런 게 좀 불가능한데, 여기는 자기 집처럼 조리도 맘대로 해 먹을 수 있고 어, 자유롭게 이제 집처럼 출입할 수 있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올라올 때부터 봤는데 상당히 이 오피스텔이 되게 고급져요.
네, 신축이고 상당히 잘 지어놓은 건물입니다. 이거는. 네.
음, 어떤 데는 또 오피스텔이 풀 옵션으로 돼 있는 데도 있긴 하지만 없는 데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기본적으로 이 사업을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풀옵션 오피스텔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인 가전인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이건 기본적으로 있어야지 그냥 아무것도 없는 원룸에서 시작하려면 힘들어요. 그 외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침대, 소파 이런 것들은 저렴한 가구들을 사실 갖다 놓으셔도 되고 적절하게 필요한 것을 갖다 놓으시면 됩니다.
이 단기 임대 사업 사람들한테 아주 좀 생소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어떤 분들이 이 사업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이 사업의 가장 큰 메리트는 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십만 원만 더 있어도 좋겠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모든 직장인이 그러실 거예요. 그리고 주부 그럴 겁니다. 그리고 용돈이 한 오십만 원만 더 있어도 되게 행복할 것 같다, 이런 사람들은 요거 단기임대 하나 정도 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만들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손이 많이 가면 힘들어요. 근데 이 사업은 손이 거의 가지 않습니다. 손이 안 가고 돈을 버는 게 제일 좋잖아요. 그 중에 단기임대 사업은 top class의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오피스텔이 없어서 못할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오피스텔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도 있지만 임대를 빌려서 어, 재임대를 놓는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큰 돈이 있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게 아니라 작은 돈으로도 어느 정도 방법을 알게 되면 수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오피스텔 얻을 만한 보증금, 그리고 월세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가구를 얻을 만한 작은 돈. 실제로 많지 않은 돈을 세팅해가지고 매월 현금 흐름이 최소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나올 수 있다면 정말 행복한 일이죠. 그 사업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알려주시면 선생님이 남는 돈이 없습니다.
아, 그렇죠. 좀 숨겨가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여기 직접 나가면 다 이렇게 다 치우시는 거예요?
네. 아, 제가 치울 때도 있고요. 제가 시간 여유가 있으면, 안 그러면은 청소해 주신 아주머니 있습니다.
네.
너무 좋아하세요. 한 시간이면 끝나거든요. 네, 세탁도 이렇게 간단하게.
세탁기 엘지, 엘지 거네요?
스피드 워시. 아, 그러게요. 여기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아, 혹시 야구편, 야구편 엘지세요?
최, 최초에. 야구 기한데.
기아 요즘 삐끼삐끼 춤 아세요?
아, 몰, 몰라요. 아, 제가 정신없어서 야구를 못 보고 있습니다. 아, 야구
아, 그만큼 또 단기 임대 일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잘 됩니다. 다른 비즈니스도 하고 있는데 얘는 신경 쓸 게 별로 없어서 그냥 재밌게 하고 있어요.
혹시 주변 분들한테 권해주실 만한 사업이신가요?
네. 저는 적극적으로 주변 분들한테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고 지금 몇 개 진행 중에 있고요. 이미 오픈해가지고 잘 되는 분들도 한 세 분 정도 있습니다. 아, 용돈벌이가 됩니다.
저도 빨리 이거 영상 촬영해서 돈 모아서 제가 빨리 하도록.
네. 음, 하나 하시고 그걸로 돈을 모으시는 게 어때요?
편집자 잘 들었지? 너도 할 수 있어. 오히려 이렇게 선생님이 직접 일하시는 모습을 봐야지 사람들이 아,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신경을 써야지 돈을 벌 수 있구나.
아, 그렇죠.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건 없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걸 더 꿈꾸잖아요.
어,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와봐야지. 다른 분들 보면은 뭐 한 번도 안 와본다라고 하는데 그런 게 있어요. 사람이 환경을 바뀌면 상상력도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환경에서 다른 아이디어를 얻고 하기 때문에 저는 자주 와봅니다. 이런 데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죠.
자꾸 걸어다니면서 얘기하시니까 김상중의 그, 그것이 알고 싶다 김상중 같아.
네. <laughs>
혹시나 강의를 또 들을 수 있는 사이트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따로?
네, 지금 그 준비 중이고요. 아, 또 유튜브 더보기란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처음 촬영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재밌었습니다. 단기임대 사업을 저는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부업이기도 하지만 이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수요자와 공급자를 잘 매칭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이 시장이 불균형인 걸로 보여요. 제가 일 년 넘게 이렇게 운영을 해보면 이게 많이 알려져서 수요자와 공급자가 서로 맞는 시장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처럼 말씀 너무 잘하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 아, 피디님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